안녕하세요. 오늘도 과몰입 최작입니다. 저는 이번 주 방송을 보면서 이제 겨우 첫날인데 이렇게까지 빡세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자들이 첫인상 선택을 두고 하도 고민이 깊어서 마치 최종 선택 전날 밤을 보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여자들에게만 미션이 주어진 게 아니라 동시에 남자들에게도 미션을 줘서 더욱 정신이 없게 느껴지는 밤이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출연자들이 모태솔로다 보니 자발적으로 움직이지는 않겠다 싶어서 제작진이 단단히 준비를 한 모양인데, 덕분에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렇게 희비가 엇갈리면서 출연자들의 성향을 엿볼 수 있는 지점들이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첫인상 선택 과정에서 인상적이었던 여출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뜯어보자.
우선 속전속결이었던 순자. 별로 고민할 게 없어서였을까요? 여출 중 가장 먼저 첫인상 선택을 했는데요. 아무도 모르게 꽃다발을 전달하라는 미션에 천착해 동분서주했던 다른 여출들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미션이 떨어지자 꽃다발만 뒤로 감춘 채 곧바로 남자 숙소로 가서는 아무렇지 않게 영철을 불러냈는데요. 어찌나 시원시원하게 행동을 하는지 순자의 행동력에 놀랐습니다. 솔직히 행동력 하나만큼은 순자가 이번 기수 원탑이지 않을까 싶네요. 굉장히 의외였던 또 한 명의 인물은 바로 옥순이었습니다. 옥순은 아무도 모르게 꽃다발을 전달하라는 제작진의 미션에 상당히 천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아무도 모르게란 미션을 충실히 수행하기 위해 몸을 한껏 낮추고 걸어다니며 꽃다발을 후미진 곳에 숨기는가 하면, 영식을 꽃다발이 있는 장소로 데려갈 때도 영식에게까지 몸을 낮추라고 눈치를 주는 등 너무나 진지하게 미션에 임해서 웃음이 나기도 했습니다. 옥순은 미션 수행에 지나치게 과몰입한 나머지 본의 아니게 광수에게 마상을 입히기도 했는데요. 저는 이런 옥순을 보면서 옥순이 상당히 체제 순응적인 사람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디를 가든 주어진 체계와 규칙을 잘 따르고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요. 그래서 옥순이 첫인상으로 영식을 선택한 이유도 이해가 잘 되었는데요. 옥순은 영식의 리더십에 반했고 자기를 잘 리드해줄 수 있는 느낌이어서 선택했다고 말했죠. 저는 옥순의 첫인상 선택을 보고 나니 옥순에게 가졌던 의문점들이 상당수 해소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옥순도 정숙과 마찬가지로 모태솔로라고 하기엔 상당히 예쁜 외모를 가졌죠. 하지만 정숙처럼 단지 눈이 높아서 모태솔로가 됐다고 하기엔 뭔가 결이 달라 보였는데요. 바로 거기에 대한 의문이 풀렸습니다. 옥순은 눈이 높다기보다는 자기가 어떤 남자를 좋아하는지 정확히 모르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성에게 느끼는 자기 감정에도 확신을 가지지 못해서 아직까지 선뜻 연애를 해보지 못한 그런 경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옥순은 사전 인터뷰에서 이상형으로 유쾌하고 장난기가 있는 사람을 꼽았습니다만 정작 첫인상 선택에서는 리더십이 있어 보이는 남자를 선택했죠. 이것만 봐도 옥순은 아직 이성에 대한 자기주관이 불분명한 것 같고 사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직접 부딪혀서 경험해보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는데 그런데 또 막상 그렇게 연애를 하기에는 옥순은 조심성도 많고 생각도 많은 그런 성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리 보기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나솔 출연이 옥순의 연애 인생에서 확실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첫인상 선택에서 흥미로웠던 또 다른 사람은 영자와 정숙이었습니다. 둘은 비슷한 상황에서 서로 반대되는 선택을 했기 때문인데요. 영자와 정숙은 상철과 영수를 두고 누구를 선택할지 고민하는 과정에서 영자는 상철에게, 정숙은 영수에게 마음이 더 기우는 듯 했지만 결과적으로 둘 다 상철을 선택했죠. 영자는 영수의 편지를 받고 마음이 흔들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직관대로 상철을 선택한 반면 정숙은 상철이 편지를 전하기 위해 먼저 대화를 신청하자 영수 대신 그냥 상철에게 꽃다발을 주고 마는데요. 물론 첫인상 선택만 보고 출연자들의 성향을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어쩐지 영자는 이것저것 따지고 재기보다는 리스크가 있더라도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반면 정숙은 이것저것 따져보고 적당히 타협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정숙은 어차피 상철이 후보군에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적당히 튕기면서 상철의 대시에 끌려가주는 모양새를 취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더구나 각자 있을 때는 살짝 비호감으로 느껴지는 말폰세도 둘이 티키타카를 할 때는 재미있게 느껴져서 두 사람이 데이트를 하면 어떨지 은근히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과몰입 한 줄 평. 아무리 그래도 상철 내 표는 정말 충격이었다.